아, 아깝다. 아, 아깝네. 아, 야, 이거 어떡해. 야, 사라, 여기, 여기 둘. 아. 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현재 시각은 11시 8분인데요. 오늘은 2주 만에 학교 가기 전날입니다. 교과서 챙기고, 제가 온라인 수업 들으면서 필기했던 공책들 챙기고, 그리고 가방 챙기고, 그리고 교복도 미리 챙겨놓고, 이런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일단 교복부터 찾아볼까요? 교복이 어디였어? 어디 있었지? 동복! 동복 교복은 여기, 어이구. 어딨지? 어디 간지 모르겠네. 엄마한테 물어봐야겠다. 카트라이더 하고 있어?
응, 엄마 카트 연습하고 있는데.
엄마, 근데 내 교복 어딘지 알아?
교복 저기 빨래줄에 있어, 뒤에 엄마 안방 세면대.
아, 빨래줄 있구나. 아, 교복이 여기 있네요. 교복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바지하고 다 챙겼습니다. 예, 교복 여기 두고요. 여러분, 방금 전에 발견했는데 현재 시각 빼빼로 시간입니다. 11시 11분. 지금 이제 시간표 보려고 핸드폰 켰는데 월요일 학교 등교 안내가 있네요. 자가진단하고, 여러분 학생 자가진단 아시죠? 그리고 복장은 체육복, 생활복, 교복 중에 선택해서 입으면 된다고 해요. 요즘 날씨가 진짜 덥더라고요. 그리고 마스크 쓰고 물병 가지고 시간표대로 책 가지고 오고, 그리고 점심시간 급할 때는 책상에 물건 치우기. 아, 급식하러 갈 때. 급할 때가 아니라 급식하러 갈 때. 이제 내일 시간표가 체육, 국어, 창체, 가정, 수학, 일본어. 여기 잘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 안에 이렇게 막 종이 같은 것도 많이 껴놨는데 학교에서 준 학습지 푼 거예요. 여기 있다. 비요뜨. 비요뜨인데요. 제가 요즘 정말 좋아하는 간식이에요. 저희 학교는 첫 주, 그러니까 온라인 수업 첫 주에 3일밖에 수업을 안 했어요. 왜냐하면 이제 저희가 수요일에 시작을 했는데 그 3일 이렇게 요일을 맞추려고 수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이제 요일을 맞추려고 3일만 수업을 했는데 이번 주에 월요일부터 갑니다. 다른 학교는 이제 수요일부터 가는데 저희 학교는 월요일부터 가고요. 친구들은 내일 학교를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왠지 갑자기 가기가 싫어졌어요. 물론 뭐 가서 친구들도 만나고 또 선생님도 보고 하니까 좋긴 좋은데 그래도 너무 일찍 일어난다. 맛있네요. 진짜 내일 학교 가는 게 또 안 믿기네요. 저번에 2주 전에 갈 때도 안 믿겼는데. 다시 닫고 교정기도 끼겠습니다. 네, 교정기를 이렇게 물에 좀 씻어서 네, 지금 12시 1분 막 지났는데 또 다 갈아입었어요. 잠시 말을 하려고 교정기를 뺐고요. 교과서 챙겼고 가방 챙겼고 교복도 챙겼고 그리고 안내문도 받고 네, 거의 다 챙긴 것 같아요. 아, 알람 안 맞췄다. 진이야!
네.
오전 7시 10분에 알람 맞춰줘.
오늘 오전 7시 10분에 알람을 설정합니다.
오케이, 이렇게 알람도 맞춰놓고요. 그럼 저는 이제 잠을 자면 될 것 같습니다. 내일 봐요. 안녕.
지금 7시 25분이네요. 일어나자마자 코피가 나서 코를 막고 있어요. 지금 눈도 붓고 머리를 떠가지고 빨리 나갈 준비해야 되는데 교정기 또 빼고. 근데 코피가 나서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빨리 씻고 밥 먹어야 되는데 빨리 멈추면 좋겠어요. 여러분 드디어 멈췄고요. 저는 아침이니까 일단 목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현재 시각이 7시 31분, 한 7분 정도 코피 흘렸는데 아침부터 코피 나서 힘드네요.
지금 머리가 지금 이쪽이 좀 떠가지고 이쪽 좀 빗어줘야 되고 앞머리는 괜찮은 것 같지 않아요? 뭐 6월 22일이네?
응,
와. 아니, 이게 코로나 때문에 학교도 안 가고 하니까 요일 감각하고 날짜 감각이 사라져가지고
응. 맞아. 엄마도 그래. 너가 학교 안 가니까
뭔가 방학 기다리는 것도 사라지고.
잘 모르겠어, 시간 이런 거.
다 먹었다. 챙긴 게 또 있는데 이거 바람막이에요, 바람막이. 이제 학교 가면은 에어컨 틀어서 추우니까 이거 챙겼어요. 교과서 챙겼고 마스크는 쓸 거고 물도 챙겼고 다 챙긴 것 같아요. 오늘 다녀오겠습니다.
어, 리나 잘 갔다 와.
오, 밖에다. 밖에 시원하네. 햇빛이 있는 곳엔 더운데 또 그늘져 있는 곳엔 그렇게 덥진 않네요. 아, 제가 지금 빨리 가야겠어요, 좀. 예, 지금 초코에몽을 샀는데요. 지금 먹을 건 아니고 이따가 수업이래. 쉬는 시간 중에 먹을 거예요. 이게 딱 뭔가 당 충전도 되고 먹으면 에너지가 생겨요. 특히 학교에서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현재 시각 8시 3분인데요. 이 정도면은 학교에 넉넉하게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날씨가 되게 좋네요, 진짜. 새소리도 들리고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야, 오늘 또 2주 만에 친구들 보잖아요. 그동안 이제 게임하면서 온라인, 그리고 조회 종례할 때 이렇게 온라인 줌으로 얼굴 보면서 이렇게 만났었는데, 또 정말 오랜만에 보는 듯한 얼굴, 아니, 느낌이 듭니다. 아, 맞다. 제가 저번 이제 학교 갔을 때 실내화를 안 사가지고 작년에 신었던 실내화를 신었는데 되게 작더라고요. 확실히 발이 좀 많이 큰 것 같습니다. 최근에 옷 사는 영상 있잖아요. 거기서도 제가 255짜리 신발을 샀었는데 전에 작년에 썼던 건 240짜리 신발이거든요. 그래서 좀 작더라고요. 근데 오늘까지는 그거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철창 사이로 저희 학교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저희 학교 안에서 촬영할 수는 없으니까 또 학교 다녀와서 학교 다녀온 느낌을 여러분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막 학교 수업이 끝났는데요. 밖에 진짜 덥네요. 아, 또 2주 반 학교 오니까 새로운 느낌이더라고요. 참 이게 일단 날씨가 진짜 더워졌어요. 하늘에 구름이 하나도 없어요, 진짜. 진짜 햇빛 가려지는 것도 없고 진짜 덥습니다. 그늘 오니까 그래도 좀 살맛이 나는데 그래도 정말 덥습니다. 마스크 쓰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학교 온라인 수업 할 때 조회종을 하면서 친구들을 좀 이제 만나긴 했지만 그래도 오늘 이렇게 친구들을 직접 만나니까 확실히 재밌긴 재밌더라고요. 친구들이랑 이렇게 막 대화하고 하는 게 정말 재밌긴 재밌죠. 친구들 진짜 재밌어요. 진짜 웃겨요. 그래서 같이 있으면 정말 너무 웃깁니다. 근데 아무래도 모두가 마스크를 쓰고 수업을 하니까 좀 답답한 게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선생님들도 다 막 마스크 쓰고 하시니까, 예. 학교 가니까 좋긴 좋은데 안 좋은 점은 일단 학교를 가면 수행평가가 너무 많아요. 수행평가 시험 보는 게. 아무래도 이제 그동안 학교를 못 와서 그동안 못 본 거를 쫙 몰아서 보려니까 그런 게 좀 힘들긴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그래서 매 교시마다 막 수행평가가 있다 보니까 그런 게 좀 힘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쉬는 시간도 5분. 예, 쉬는 시간이 5분이니까 너무 짧게 느껴지더라고요. 아무래도 쉬는 시간에 친구들과 접촉이 훨씬 많아지니까 그런 거를 좀 줄이려고 쉬는 시간도 줄인 것 같은데, 그게 참, 예, 힘듭니다. 저는 너무 더워서 공차 한 번만 먹겠습니다. 밖에 너무 더워요. 36도. 공차. 마트 안에 들어오니까 진짜 시원하네요. 제가 이제 온라인 수업 하면서 오랫동안 학교를 안 갔잖아요. 그래서 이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학생들이 온라인 수업을 제대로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복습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요. 저희 학교는 일본어 수업도 있는데 일본어도 많이 하고 수학도 하고 뭐 과학도 하고 다 했던 것 같아요.
아침에 힘든 점은 교과서를 들고 가야 된다는 거. 그리고 올 때 힘든 점은 아무래도 제일 더운 시간이니까 너무 덥다는 거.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이제 앞으로 저는 4일 동안 더 학교를 갔는데 다시 2주 동안 온라인 수업을 한다고 해요. 아, 또 2주 동안 온라인 수업을 해야 된다니. 근데 사실 늦게 일어나서 좋긴 한데 아무래도 공부를 뭔가 좀 제대로 한 느낌이 안 나다 보니까 그런 게 좀 아쉬운 것 같긴 해요. 근데 학교에 가면은 친구들이 이제 온라인 수업이 훨씬 좋다고 하는 친구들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저는 집으로 가도록 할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